12월 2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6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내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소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아멘. 새로운 시작이 있고 또 마무리하는 때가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하며 새로운 출발을 날마다 경험하고 고단했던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면서 우리 인생에도 쉼표를 찍어야 하는 순간과 마침표를 준비해야 하는 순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과 공동체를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된다면 은혜가 더욱 풍성해지고 감사로 채워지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어제 성탄절 연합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물과 죄가 많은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출애굽 사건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낯선 환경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삶의 무게와 고단함에 대해서 이민 생활을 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하며 자유를 빼앗겼고 억압과 폭력에 시달리며 숨죽여 지내는 삶이 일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 보여주시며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지도자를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을 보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모압 왕 발락의 계획과 브올의 아들 발람의 대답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모압 왕 발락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에게 잠재적인 위협이 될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발람에게 의뢰하였습니다. 하지만 발람은 저주의 말 대신에 축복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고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선포했습니다. 이 사건은 다른 사람들의 반대와 냉담한 분위기조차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싯딤에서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싯딤은 모압 평지에 속한 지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진을 쳤던 곳입니다. 민수기 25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하였고 우상 숭배에도 가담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쾌락과 탐욕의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저버리며 영적으로 타락했던 곳이 싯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싯딤에서 실패하고 무너졌지만 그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무사히 건넌 후에 돌 기둥을 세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할례를 행했던 지역입니다. 실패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여호와께서 공의롭게 행하신 일을 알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이어서 6절부터 8절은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람들의 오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더 많은 제물과 값비싼 선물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자녀를 제물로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이방인들이 인격이 없는 우상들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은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보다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더 좋아하시고 순종이 제사보다 귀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값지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첫 번째로 오직 정의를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정의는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재판을 의미하며 하나님 나라를 고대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삶입니다. 두 번째로 인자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먼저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웃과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이웃을 환대하는 삶으로 우리들을 부르셨습니다. 세 번째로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삶은 복된 인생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우리가 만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온전하게 흘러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저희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나온 한 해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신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채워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매일의 삶 속에 이어지게 해주시고 저희들의 일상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고대하고 이웃을 환대하며 연약한 이들과 연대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2박 3일 동안 진행되는 중고등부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내려주시고 수련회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